앞머리 망했어요. 어떡하지? 이거 마음에 안 드는데. 쫄보 자식. 잠이나 자라. 무슨 내 충전. 또 뭔가 아직 앞머리가 아까 미용실에 다시 가가지고 조금 더 다듬었거든요. 근데 아직 자리를 안 잡아가지고 기분 전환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머리를 바꾸니까. 야, 찐이다. 이런 게 바로 힙인가? 오. 저기 엠지를 따라서 가고 있어요. 네네. 네네. 호랑이 커피에 왔습니다. 커플 가방. <laughs> 개웃겨.
여기다 깔까? 하나? 저기다 하나 더 깔아. 거기다.
여기 어디 앉을까? 여기 앉을까?
응.
맛있다.
화났어. 소주한테 화났어, 지금.
<laughs> 맥주 못 따가지고.
짠. 가도 되는 걸까요? 그니까. 좀비들 그 있잖아. 백신. 아. 아, 너무 힘들어. 제발 자리 있게 해주세요. 야, 무슨 해골이 있어.
거기 막 그리고 막 지금 딱 좋아.
그니까.
지금 사 차까지 가야 충분해. 청계천 우리 걸어보자.
어, 그래?
청계천 커플끼리 하는 거 다 보네.
아, 아, 이거야? 아, 나 이거, 나 진짜 한바탕 여기 찍을 뻔했어. 너무 헷갈리게 한다. 제가 어, 그 아차산 떡볶이가 맛있다 그래가지고 진짜 몇 년 전부터 먹고 싶었거든요. 근데 맨날 미루다가, 근데 그 전에 저 여권이 지금 만료되기 직전이거든요. 구월에 만료인데 사실 육 개월 남으면 거의 웬만한 나라들이 다 입국이 금지가 되는데 조만간 여행을 갈 예정이거든요. 그, 그, 그 뭐시기 뭐지? 연, 연장? 여권 재발급? 그런 걸 해야 할 것 같아요. 동네가 아닌 조금 먼 데를 가니까 한번 멋을 부려보려고요. 근데 멋이라고 해봤자 이렇게 그 이거 입었어. 코끼리 바지. 그 라오스에도 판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저기 깔별로 다 사려고요. 너무 편하고 좋아. 지금 이렇게 어? 여유, 여유를 부릴 시간이 없어. 근데 여유를 부리네. 진짜. 아 근데 이렇게 화장하고 코끼리 바지 입고 백팩 매면은 이거, 이거 꾸미는 게 맞나? 누구한테 잘 보이려는 게 아니라 잘 보일 사람도 없어. 사실 지나고 다 직장 다니면은 진짜 이 시기가 진짜 그리울 때가 많거든요. 이 시기를 잘 즐겨보려고요. 어차피 돈 또 벌면 되는 거고. 돈 없어! 하지만 저는 열심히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저는 빚이 없어요. 빚도 없는데 잔고도 없다. 긍정적으로 살아야지. 앞머리도. 어. 일단 여권 만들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피시 타코를 미리 주문해놔서 그거 지금 픽업하러 가려고. 오, 도착. 여기다. 포장 완. 집 가서 빨리 먹어야겠어. 요새 카메라를 사려고 하는 게 아이폰으로 촬영하다 보니까 광각 모드가 안 돼가지고 너무 얼빵만 찍히는 거예요. 너무 부담스럽게 촬영이 되는 것 같아요. 밥을 먹기 전에 유튜브를 뭐 볼지 골라야 되겠어요. 아주 중요한 작업. 이것 때문에 맨날 음식 다 식고 불고 막 이러는데 저만 그러는 거 아니죠. 곽튜브도 웬만하면 다 본 것 같아요. 진짜. 음, 재밌는 유튜버분 있으면 추천해주세요. 요새 웬만한 거 다 본 것 같아. 재밌는 거. 먹어볼까? 오, 완전 맛있겠는데? 이게 피시 타코래요. 이게 진짜 맛있다 그래가지고 여기 사장님이 처음에는 푸드트럭으로 시작했는데 장사가 잘 돼가지고 지금은 어엿한 레스토랑을 차리셨다고 해가지고 친구가 여기를 진짜 극찬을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요. 이렇게 고수도 따로 주시는데 저 고수 못 먹거든요. 그래서 한번 먹어보려고 고수도 따로 이렇게 받아오고. 어떻게 먹어? 음! 완전 맛있어. 이거 너무 맛있는데 진짜 너무 진짜 지저분하게 먹어져가지고 이거 진짜 맛있다. 와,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음! 너무 맛있어.
짠! 고수 한번 먹어볼게요. 고수.
네, 제로 콜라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런 거 치고 늙었다 사인이.
저는 지금 냉짬뽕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오르막길 왜 이렇게 심해? 제가 고등학생 때 먹고서 너무 맛있다고 생각해서 계속 오고 싶었던 집인데 맛있겠다. 진짜 몇 년 만이야. 진짜. 음. 고등학생 때 진짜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한 번씩 진짜 생각나는 맛이었는데 모르겠다. 내 입맛이 변한 건가? 얼마나 보다. 뭔가 지금 뭘 해먹기는 귀찮은데 막 뭐 또 사 먹기에는 과한 것 같아가지고 현미밥에다가 이거는 그 뭐냐 참치마요 만들고 김치 씻어가지고 묵은 씻은 다음에 해가지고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싸 먹으려고요. 음, 맛있어. 저 너무 맛있어가지고 밥 한 공기 더 데워왔어요. 이럴 거면 그냥, 그냥 일반 햇밥 먹을걸.
뭐요? 거의 오는데 한 두 시간 걸린 거 아니야?
거의 그 정도 걸릴 거야.
약간 지은이 부르면 오나?
짠.
음.
진짜로 불렀어?
내 유튜브에 넣어줄게.
얼굴 안 나오게 부탁해.
뭔데? 뭐가 나오는 건데? 일단피, 일단피. 짠! 롯데타워뷰.
맛있겠다.
왜 맛있겠다.
진짜 너무 감사했다.
힘들어요. 음, 힘들어요. 힘들어요. 배고프고 힘들어. 아, 어머나. 어디도 있어. <laughs> 콘초야.
이.
어? 알아서 잡아줍니다. 한번 해보세요.
아이고.
이렇게 화면 내 올라갔을 때는 그렇죠. 좀 더 위로 쭉 올려주세요.
이렇게.
올라가 있죠, 렌즈가.
네네.
이때는 요거 두 번 눌러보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잡고 요거를 아래로 꾹, 그렇죠.
아.
하고 얼굴 두 번.
오. 귀여워. 얘 이거 먹을 건 줄 아나 봐.
<laughs>
너도 디카페인이야?
나, 응.
아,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휴지 안 가져왔는데.